멋진 마지막 마무리 장면이 있었습니다.
네.
임준영이 아주 인상 깊은 임팩트를 하나 선사했습니다. 그리고 또 갑니다.
네. 아, 근데 이게 물론 에버가 선보급을
어우,
어허.
와
신동영 오늘
이거 자주 나오는
이 폭.
좋아요.
폭인데.
아, 근데 신동영이 오늘 전반적으로 좋았어요.
네,
그러니까 전반전 1세트 전반전에 안정훈 선수가 좀 터져줬으면 좀 좋았을 텐데 그게 안 터진 게 좀 아쉬운 점이고, 근데 뭐 어쨌든 경기는 거의 대등하게 끌고 왔으니까.
네. 근데 또 그런 건 있어요. 에버가 물론 지하철도 굉장히 자신 있어하는 맵이었지만 더 자신 있어하는 맵이 바로 제3보급 창고 그리고 이 뒤에 기다리는 아즈텍이에요. 그래서 에버도 아직까지 크게 낙심하진 않을 것 같아요. 물론 아쉽게 1세트를 지긴 했지만.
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보여줬었던 1세트를 마무리 진 거거든요. 자, 에버 WC가 이번엔 레드로 출발한 제3보급 창고인데요.
저 여기 문 앞쪽 같은데.
아, 이게 네,
어우!
아우,
와, 이거는
오
견뎠어요.
진짜. 와.
지금 블루 XENICS-STORM이 지금 B에다가 A에다가는 김성태만 놔두고
어? 아, 안정훈 앞으로 와요.
아니, 안정훈이 폭 던지다가 임정도 못 봤어요.
임준영 지나갔어요. 임준영 지나갔어요. 뒤 못 봤어요.
임주 못 봤어, 못 봤어.
뒤, 여기.
봤죠? 지금 봤죠? 지금 봤죠?
아,
이겨. 아, 서로 못 봤어요.
아, 이게 웬 운명의 장난인가요?
야,
서로 못 봤어요. 임준영은 뒤로 그냥 지나가 버렸고요.
야, 이거는 오히려 진짜 안정훈 입장에서 어이가 없죠.
아, 그리고 지금 김성태가 얼마나 버텨주느냐입니다. 이거는. 네, 안정훈 선수. 아, 근데 이거 안정훈도 못 볼 수 있다지만 임준영도 그럴 수 있겠네. 임준영도 못 봤을 수 있겠네요. 네.
아, 이승규.
와, 이거 설마 이러면? 야, 이거 만약에 에버가 지면 너무 아쉬운 라운드가 되는데요.
아, 이거는 나중에 본인들은 지금 모를 수도 있는데 나중에 이 영상을 다시 보게 되면 진짜 열받을 거예요.
나옵니다. 나옵니다. 임준영 대기하고 있습니다.
또 못 봤어, 또 못 봤어, 또 못 봤어, 또 못 봤어.
놓쳤어요. 뒤 놓쳤어요. 임준영 놓쳤어요.
자, 근데 살았어요. 버텼고.
아, 안 됐죠. 결국 신동영 뒤.
아, 야, 에임을 돌리자마자 나왔어요. 또 지금도.
자, 이승규가 근데 B롱에서 대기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.
자, 설치를 못하게 해야죠.
아,
설치를.
설치 붙겠죠. 예.
아, 이렇게 되면 내줬고 김성태가 해줘야죠. 이러면 여기
아우!
아,
아, 임치훈. 하지만 김성태 한 명 좀 어렵긴 어렵습니다.
예.
어려워, 어려워, 어려워. 이거는.
김성태가 이 킬이 나오기 전까지 잡혔으면 안 됐죠.
아무도 없습니다. 그 지역은.
네. 아, 탄도 많이 튀네요. 지금 본인도 약간 포기한 것 같아요.
네, 김성태 만약에 잡으면 여기 있어요. 여기!
어?
오.
하지만 아, 원샷 신동영.
예, 근데 어려워요. 시간이 없어서.
신동영 오늘 색감 좋거든요. 오겠죠?
오.
와, 그래도 해볼 만큼 다 해보죠.
그냥 시간 봅니다. 시간
이거 붙어야죠.
안 돼요, 안 돼요.
이거 못 뛰어요.
5 안
안 돼요, 안 돼요. 예.
예.
됩니다. 자, 에버 WC 하지만 어렵게 어렵게 레드로 먼저 포인트를 따냈습니다.
끝까지 몸을 내놓지 않고 신동영이 좀 잘, 예, 역량이 몇 초 안 남은 상황에서 잘 판단했네요, 이거는.
네, 역시.